어제 말씀에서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는 그 욕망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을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제사장 아비아달과 또 군대 장관 요압이 심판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솔로몬은 아도니야를 죽인 후에 그와 함께 했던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대 장관 요압을 처단합니다. 26절입니다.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네가 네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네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반역을 일으키면은 죽이는 것이 원래는 이제 당연한 거 아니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히 죽임을 당해야 했던 제사장 아비아달은 목숨만은 건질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아비아달을 살려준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버지 다윗 왕 앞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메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아비아달, 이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버지가 누군지 아십니까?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입니다. 아히멜렉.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갈 때요, 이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가죠. 그래서 아히멜렉이 이 다윗을 받아주고 배고픈 다윗에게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그 제단 위에 놓인 빵을 줍니다. 그리고 다윗이 어떤 무기를 구하자 골리앗이 쓰던 칼을 내어주죠. 이 사실을 사울 왕이 알게 되죠. 그래서 아히멜렉을 죽일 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했던 85명의 제사장들과 주민들을 싹 죽입니다. 그때 겨우 도망쳐 온 자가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입니다. 그때부터 아비아달은 다윗과 함께 지내게 되었고, 다윗은 자신 때문에 이 아히멜렉과 그의 가족이 전부 죽었다고 생각해서 남은 유일한 가족 하나, 이 아비아달을 지켜주죠.
아비아달은 늘 다윗과 함께 피신하였고 결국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에 이 아비아달이 대제사장이 됩니다. 나중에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에 다윗에게, 그때도 다윗 편에서 다윗 왕을 지켰던 제사장이 아비아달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비아달은 노년이 되었을 때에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동안 잘 해왔는데 마지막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 한 거예요. 결국 아비아달은 불명예스럽게 그리고 비참한 노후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27절 말씀입니다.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었더라. 27절 말씀 보면은 아비아달이 이렇게 제사장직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엘리의 집에 대해 말씀하신 예언이 성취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엘리가 누굽니까? 사무엘 시대 때 제사장이 엘리였어요. 엘리. 여러분, 엘리 제사장이 두 아들이 있었잖아요. 홉니와 비느하스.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얼마나 많은 악을 행했습니까? 하나님을 멸시했잖아요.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나쁜 짓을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를 혼내야 되는 엘리는 혼내지 않고 하나님보다 두 아들을 더 사랑했잖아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은 홉니와 비느하스뿐만 아니라 엘리까지 죽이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엘리 가문뿐만 아니라 엘리의 조상들에게 주어진 제사장의 직분을 끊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이제 아비아달이 제사장직을 파면당함으로 성취된 거예요.
이 아비아달이 그쪽 가문이고 집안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오해하냐면, 엘리 제사장이 잘못을 해서 심판을 받는 건 이해가 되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그 모든 후손과 앞으로 모든 자손들이 다 심판을 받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 조상이 잘못했다고 해서 아비아달이 심판받는 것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비아달이 지금 심판을 받는 것이 조상 때문이 아니잖아요. 자신의 영적 교만으로 인해서 심판을 받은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심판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비아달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심판을 받은 거예요. 어떤 분들은 조상 탓을 하죠. 안 되면 조상 탓, 잘 되면 자기 탓. 그래서 뭐 이런 오해들도 해요. 뭐 가계의 저주를 끊으라. 그래서 뭐 과거에 조상들이 죄를 많이 지어서 오늘날 우리가 지금 고통을 받고 있다. 이렇게 하면 너무 이것이 이상하게 이렇게 책임을 조상에게 돌리는 분들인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성경에서는 정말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 정말 사랑하는 자는 천대 복을 누리고 악을 행하는 자는 3세대 저주를 받는다는 말씀이 있는데, 단순히 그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내려가고 하나님 심판이 크다라는 걸 상징하는 것이지, 정말 그 후대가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조상이 잘못했다고 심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제사장 아비아달이 고향으로 쫓겨났다는 소식을 군대 장관 요압이 듣습니다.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야, 걸렸구나. 이제는 나도 죽겠구나. 그래서 야, 도망갑니다. 하나님의 장막으로 도망가서 제단뿔을 딱 잡아요. 이 제단뿔을 잡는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속죄한다는 뜻이고요, 죄를 용서해달라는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살려달라는 것이죠. 그러나 솔로몬은 단호하게 군대 장관 요압을 죽이라고 하였습니다. 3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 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솔로몬은 분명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단순히 네가 반역을 일으켜서 너를 죽이는 것이 아니다. 당신이 당신보다 의로운 두 사람을 불의한 방법으로 죽였기 때문에 그 핏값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요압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수로 죽였다면 용서해야죠. 그러나 고의적으로 그리고 아주 악한 방식으로 선한 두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당신은 죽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아버지 다윗은 그 당시에 이 사실을 몰랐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요압은요, 은밀하게 이 악을 행했기 때문에 다윗 왕이 이 사실을 몰랐다라고 생각했죠. 사실 맞아요. 몰랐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아셨어요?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여러분, 사람은 속여도요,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아닌 척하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나서 이 요압은 다윗을 협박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다윗 왕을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려고 했어요. 참 안타까운 것은 요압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겸손해지지 않고 오히려 교만해졌고 권력의 욕망에 사로잡혔습니다. 결국 그토록 오랫동안 하나님의 일을 해왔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대 장관 요압이 노년에 처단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과거, 내가 과거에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는지, 내가 과거에 하나님께 얼마나 많이 충성했는지, 내가 과거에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일을 했는지 그것에 도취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내세워서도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점점 점점 교만해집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현재가 중요해요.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아비아달과 요압이 과거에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자라 할지라도 현재 충성하지 아니하고 현재 지금 하나님을 멸시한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에서 중요한 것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은요, 자신의 힘이 사라지고 영향력이 사라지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아비아달과 요압의 문제가 뭐예요? 군대장과 요압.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제 물러나야 되잖아요. 지금 새로운 신진 세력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제사장, 대제사장이 될 사람이 나타나고 군대 장관이 될 정말 젊은 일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하겠다는 거예요? 그 자리를 비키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면서 다시 내가 죽을 때까지 대제사장과 군대 장관 이 권력을 유지하겠다. 여러분, 그 교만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영향력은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에게 또 후배들에게 넘겨주셔야 돼요. 맡겨줘야 되죠. 격려해야 되죠. 잘할 수 있도록 밀어줘야죠. 그것이 아니라 발목을 잡고 방해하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고 내 뜻대로 순종하게 하고 뒤에서 조정하려고 하고, 그러한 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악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나이가 들수록 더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하심으로 노년의 삶이 더 풍성하고 아름다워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혹시 우리의 모습 속에 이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대 장관 요압의 모습은 없는지, 과거에 내가 하나님께 일을 많이 했다고 그것이 자신의 어떠한 벼슬이 되고 그것이 자신의 어떤 자랑이 되어서 현재 교만하거나 또 하나님을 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지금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존중하는지, 하나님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시고 끝까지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걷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며 신앙생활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 부분을 놓고 합심의 통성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모습 속에 또 아비아달의 모습, 요압의 모습은 없는지 되돌아봅니다. 끝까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충성하게 해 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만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노년의 삶이 풍성할 수 있도록, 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더 겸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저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늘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순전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